이더리움 2,500달러 돌파 시 강세 전환 신호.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 깊은 밤 전 세계 암호화폐 시장의 불길이 다시 한번 타오르고 있다. 오늘날 on-chain 데이터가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내포하며 투자자들에게 눈부신 기회의 전조를 알리고 있다. 특히 이더리움이 2,500달러를 돌파하는 순간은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 확대와 결합되어 강력한 시장 전환 신호로 작용할 것으로 예측된다. 최근 7일간의 on-chain 데이터 분석 결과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거래량 및 활성 주소수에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주요 지표에 따르면 이더리움의 활성 지갑 수는 전주 대비 약 18% 증가하였으며 smart contract 실행 건수 또한 20% 이상 증가하는 등 네트워크 내 실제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다. 이러한 데이터는 단기적인 투기 심리를 넘어 장기 보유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차분히 축적 단계로 전환하고 있음을 암시한다. 동시에 미국 정부가 자국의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을 확충하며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있다는 점은 향후 시장의 강력한 하방 리스크를 제거하고 상승 모멘텀을 불러일으킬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이더리움이 2,500달러를 돌파할 경우 나타날 강세 전환 신호는 on-chain 데이터에서 명확하게 감지된다. 과거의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 가격대를 돌파할 때마다 네트워크 내 고래들의 대규모 축적 움직임이 포착되었으며 이와 동시에 거래소 유입량은 일시적으로 감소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는 단기 매도 압력이 완화되고 장기 투자자들이 체계적으로 포지션을 늘리며 축적 국면으로 진입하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해석된다. on-chain 상의 자금 흐름과 지갑 보유 기간의 연장은 투자 심리의 안정성과 함께 향후 가격 상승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더불어 네트워크 수수료의 안정화와 거래 처리 속도의 향상 역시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된다. 과거 단기적 급등락 국면에서는 거래 수수료의 불안정성이 가격 변동성에 큰 영향을 미쳤으나 최근 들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안정적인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를 유지함으로써 투자자들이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주고 있다. 이러한 환경 변화는 기관 투자자뿐 아니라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안전판 역할을 수행하며 시장 전반에 걸친 신뢰 회복을 촉진하고 있다. 미국 정부의 암호화폐 전략 준비금 확대 움직임은 on-chain 데이터와 맞물려 단순한 우연을 넘어 구조적인 변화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
정부 기관이 디지털 자산을 국가 전략의 일부로 채택하면서 기존의 규제 불확실성을 해소하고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를 촉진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와 함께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더리움의 기술적 우위와 네트워크 확장성을 재평가하게 될 것이며, 결과적으로 이더리움의 가격은 2,500달러 돌파를 통해 본격적인 강세 전환 국면에 접어들 것으로 전망된다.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다가오는 한 주간의 시장 시나리오는 두 갈래의 축을 중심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크다. 첫째, 단기적으로는 기관 투자자와 고래들의 집중 축적 움직임에 의해 가격이 급격히 반등할 수 있으며, 이와 동시에 거래소 내 유동성 감소 현상이 단기 매도 압력을 상쇄할 것이다. 둘째, 네트워크 내 smart contract 활용 증가와 DeFi, NFT 등 생태계 활성화가 추가적인 수요를 창출하면서 중장기적으로는 이더리움의 견조한 상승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이와 같이 두 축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한다면 투자자들은 단기 조정 국면을 기회로 활용해 장기적인 상승 포지션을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상황을 직관적으로 체감하기 위한 강력한 행동 제안은 실시간 on-chain 대시보드 구축이다. 투자자 여러분은 스마트폰이나 PC 화면에 이더리움의 활성 주소 수, 거래량, 주요 지갑의 자금 흐름, 그리고 거래소 유입 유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직접 구축해보길 권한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의 활성 주소 수가 급증하는 순간이나 대형 고래 지갑의 축적 신호가 포착될 때 즉시 알림을 받도록 설정하면 단기 조정기를 효과적으로 포착할 수 있다. 이를 통해 단순한 차트 분석을 넘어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체계적인 매매 전략 수립이 가능해지며 투자 결정에 있어 감정적 요소를 배제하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신뢰할 수 있게 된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더리움이 2,500달러를 돌파하는 순간은 단순한 가격 상승을 넘어 미국 정부의 전략적 움직임과 on-chain 데이터가 결합된 강력한 시장 전환 신호로 작용할 것이다. 앞으로 한 주간은 단기적인 가격 조정과 함께 장기 투자자들의 축적 움직임이 강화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투자자들은 이 기회를 통해 시장의 본질적 가치를 재평가하고 실시간 데이터 모니터링을 기반으로 한 전략적 접근으로 미래의 수익 창출에 도전할 필요가 있다. 지금이 바로 체계적인 데이터 분석과 신속한 대응이 요구되는 순간이며, 이를 통해 여러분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직접 만들어갈 수 있을